안녕하세요. 봄이네 봄의 보미 아빠 그리고 하보미입니다. 자, 오늘은 보미의 이유식을 한번 먹여볼 건데, 자, 오늘은 특별하게 지금 방금 만든 따끈따끈한 이유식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미네 봄.
자, 일단 우선 보미 턱받이를 하고 이제 물을 한 잔 마셔볼까요? 요요요요 아빠 미미미. 오, 잘 받아. 너무 맛있어. 이 물로 배치하면 안 되는데. 자, 오늘 만든 이 이유식은, 자, 일단 한번 먹여볼게요. 먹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맞죠?
오늘은 좀 새로운 거라서 보미가 잘 먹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볼 때는 냄새도 좋고 해서 아마 잘 먹을 것 같아요.
냄새 맡게 해주고.
향을 한번 맡아볼까요? 아, 벌써 입을 벌리네요. 맛이 어때, 보미야? 맛평가를 해주십시오. 오, 너무 맛있어 오늘. 밥 한 푼 더. 지금까지는 미음처럼 계속 만들어주다가 오늘 처음으로 이제 중기 이유식을 만들어봤습니다. 일단 대구살이 들어갔고 육수도 여러가지 야채들을 넣어서,
맛있네.
지금까지 이유식들은 제가 먹어봐도 아무 맛도 안 나는 그냥 맛이었다면 오늘은 먹어보니까 맛도 있고 또 영양분도 더 많이 섭취될 것 같은 그런 이유식입니다.
맛있다.
일단은 보미 아빠는 이유식을 먹이는 전문가로서 지금 보미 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입에 거의 묻지가 않아요. 다른 애기들 이유식 먹은 모습 보셨다면 아시겠지만은 얼굴 전체에 다 이유식이 묻어있지만 아빠는 한 방에 맘마! 이렇게.
묻었는데.
이 정도는 어쩔 수 없는 거고, 다른 애들 많이 다 묻는단 말이야.
아, 엄마가 안 가. 맛있다요.
거의 묻지 않습니다 지금.
입에 묻었는데.
아이, 이 정도는 괜찮다니까 이거 얼굴에. 자, 보미는 중간에 이유식을 먹을 때 유산균을 항상 먹습니다. 그래야지 하루에 쾌변을 할 수가 있죠.
맛있다.
지금까지 먹은 이유식에 비해서 좀 알갱이가 크고 한데 이제 보미 또 이빨도 많이 나고 해서 조금 씹는 연습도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뭐 항상 소고기하고 닭고기만 하다가 오늘 처음으로 대구살을 넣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생각보다 향도 좋고 맛도 있을 것 같아서 슉!
뽀미 잘 먹어요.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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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마마 마마 자, 그래서 지금 냄새 너무 맛있어 저도 먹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는 우리 보미 이유식. 오늘은 이유식 먹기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려고 했는데 그냥 먹일게요. 먹방입니다, 먹방. 오늘은 만드는 법 요즘에 유튜브 딴 데 가면 잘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거 보시는 게 더 나을 겁니다. 저희는 그냥 사실 대충 만들긴 하는데 보미가 워낙 잘 먹어서 이렇게 잘 먹는 모습을 오늘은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보미
처음에는 막 신나게 먹더만 지금은 이제 아,
씹어 먹으세요. 꼭꼭 씹어 먹으세요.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슝슝슝슝슝슝슝 빵! 뽀미? 다 먹은다. 슝. 응? 아, 막판에는 열심히 안 먹네. 자, 마지막 한 숟가락. 자, 보미 마지막 한 숟가락. 마지막 한 숟가락. 다시 마지막 한 숟가락.
우와.
크림을 안 먹어. 자, 마지막 한 숟가락 남기고 보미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배가 부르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한 숟가락 보면. 끝! 끝! 오늘은 여기까지. 자, 보미 빠빠이. 잘 먹었어요. 빠빠이. 안녕.